남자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AMG E53 모델이에요. 그 기존에 E53과 E63이 있었는데 지금 이 전시장에 E63이 없어서 일단 E53 모델로 간단하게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차도 E클래스인 만큼 전 E클래스에 굉장히 좀 익숙하고 편안해요. 근데 이제 제 E클래스랑 좀 많이 다른 점은 이 옆부분이 카본이 들어간 점, 그 다음에 부메스터는 똑같이 동그랗게 들어가져 있네요. 저는 약간 마름모 그 부메스터 스피커가 더 예쁜 것 같긴 해요. 근데 뭐 어쨌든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제 옆부분이 이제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, 핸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AMG GT랑 비슷하게 D컷 핸들로 나와져 있고, 옆부분이 좀 달라요. 옆부분은 이제 알칸트라, 예, 굉장히 그립감이 좋죠. 이제 알칸트라는 좀 단점은 이제 좀 소금기가 염분이 이제 나중에 묻어가지고 좀 하얘진다는 단점은 있지만, 뭐 이제 달리기에는 굉장히 이제 손이 딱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핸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, 이 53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억 초반 정도 하는 이제 AMG GT 아까 43과 가격은 비슷해요. 근데 뭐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그 안에 이제 구성된 게 너무 달라서 완전 다른 차량으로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 앞부분도 이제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, 나머지 부분은 뭐 기존 E클래스랑 굉장히 동일해요. 근데 앞부분이 좀 특이한 게 다이아몬드 그릴로 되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앞부분 이제 범퍼 쪽이 좀 다르고, 그 다음에 안에 이제 그 카본으로 되어져 있는 이 마감 처리 굉장히 세련됐죠. 그다음에 그 이 좌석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에 다 알칸트라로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등이 편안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, 안에 이제 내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E300 모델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뭐 크게 뭐 다를 점은 없고, 이제 AMG라는 그 특이점이 있는 거죠. 굉장히 좀 이제 그 아이덴티티가 있는 거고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. 그래서 제 차량과 느낌은 비슷하지만 뭐 소리나 성능이나 완전히 다른 차량이죠. 그래서 뭐 저는 이제 그 아까 AMG GT43과 비교했을 때 같은 1억 초반을 줬을 때는 저는 굳이 E클래스 느낌 나는 이 차량보다는 정말 스포츠성이 있는 저 AMG GT43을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. 근데 이 차량도 뭐 굉장히 좋은 차량인 거는 뭐 분명하고, 이게 이제 63으로 가면은 E63으로 가면 한 뭐 1억 중반까지 갈 텐데 저는 모르겠어요. 저는 그 세단, 그냥 일반 세단을 그 정도 가격, 이제 물론 AMG긴 하지만 세단 느낌이 강하죠, 이 차는. 근데 그 돈을 주고 살 바에는 차라리 진짜 스포츠카 느낌이 나는 저 GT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안에 내부 같은 경우에는 뭐 제 E클래스 그 간단 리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큰 뭐 차이점은 없어요. 근데 이제 뭐 소리나 아니면 이제 핸들, 뭐 그다음에 신형이라서 좀 많이 좀 달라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달라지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